저 3월 5일 오늘 장 끝났습니다. 오늘 특징 종목 중에 삼성중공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주가 전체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장이죠. 첫 번째 이 위에 그림 보시면 이게 일목균형표인데요. 이거 일단은 놓고요. 삼성중공업의 일목균형표를 보면 우리가 일목균형표로 거래를 할 때는 기준선을 이제 전환선이 기준선을 이렇게 돌파할 때 그때 골든크로스 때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녹색선이 지금 이 전환선이고요. 이 적색선이 기준선이죠. 이 녹색선이 적색선을 돌파할 때 시점이 언제입니까? 여기잖아요. 그죠? 12월 24일 11,360원. 이때가 매수 가격대였습니다. 지금 상당히 좀 많이 올랐잖아요. 15,000원대니까 거의 얼마쯤 올라, 50%, 40% 이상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왜 놓쳤냐는 거지. 사실 여기서 해야 되는데, 그러고 나서 한 번도 이 전환선이 기준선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상승을 지금 하고 있죠. 그죠? 여기서 조금 이렇게 겹치다가 다시 또 올라갔고, 또 이렇게 겹치다가 다시 올라갔고, 그리고 이 기준선 자체가 보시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죠? 계단식으로 이렇게 또 올라갈 거냐 이런 거죠. 그리고 이 구름대는 이미 뚫은 지가 오래됐고요. 60일선 자체도 우상향으로 돼서 추세적으로는 굉장히 살아있는 종목이다. 이제 일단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목균형표상으로는요. 그래서 뭐 가지고 있는 분들은 계속 보유해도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일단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판단하면 안 되죠. 제가 별 문제가 없다는 얘기는 일목균형표 자체가 이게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상승을 하겠지만 단기적으로는 또 이렇게 하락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단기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다소 이 종목은 조금 지금 과열된 상태다. 그렇게 또 해석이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첫 번째 일단 수급을 한번 봅시다. 수급을 보면 이 빨간색 선이 외국인 보유량이고요. 이 고동색 선이 기관 보유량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기관들이 이렇게 주식을 계속 올리고 있고요. 외국인들은 팔고 나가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개인들은 최근에 좀 많이 들어왔죠. 그죠? 여기 이렇게 조정 국면에서 많이 들어왔고, 검정색 선이 개인입니다.
그 안 좋은 시그널은 이 신용매매가 엄청 늘었다는 얘기입니다. 신용잔고가. 그래서 이 신용잔고가 많다는 얘기는 굉장히 안 좋아요. 이게 이제 공매도 같은 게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신용을 조금 이제 잡아 놓으려는 그런 성격이 좀 있어요. 주가가 여기서 올라 버리면 신용이 청산이 되거든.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주가가 가는 척 하면서 계속 박스권을 유지를 하면서 신용이 이탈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이렇게 치고 나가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 추세적으로는 괜찮지만 상단 박스권을 계속 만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수급 면에서는 뭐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아직까지 외국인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뭐 길게 본다면 뭐 괜찮다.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볼 때 뭐 우리가 단기라 그러면 뭐 한 달 이렇게 두 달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좀 조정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수급은 됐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격도를 봅시다. 이격도. 그 이격도라는 것은 이제 주가가 이동평균선 간의 괴리율을 나타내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주식이라는 거는 이제 이동평균선에서 멀어지면 다시 또 가까워지려 하고, 가까워지면 다시 멀어지려 하고 뭐 그런 성질이죠. 그래서 과매도 국면에 들었을 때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해야 되고, 과매수 국면에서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격도가 100% 이하로 내려가면 그것은 이제 과매도 구간으로 봐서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되고요. 또 100% 이상이면 해서 120% 정도까지 되면 이거는 이제 과매수 상태로 봐야 돼서 매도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격도 20일 선에 대한 이격도가 지금 110이에요. 그리고 60일 선의 이격도가 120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상당히 지금 과매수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매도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장중이라도 상단 한번 터치할 때는 한번 팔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팔아 주셔야 된다. 터치하게 되면 일단 조금 이동평균선과의 괴리가 있기 때문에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일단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stochastic slow를 보시면 stochastic slow가 이미 여기서부터 이렇게 꺾이기 시작했죠. 그죠? 이 퍼센트 K가 이 보라색 선을 데드 크로스로 내려와 버렸어요. 계속 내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주가는 크게 안 내렸지만 이 stochastic slow는 굉장히 많이 내렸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또 이렇게 반등을 하는데 위를 터치를 못 하잖아요. 여기까지 못 올라가고 다시 이렇게 꺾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로 볼 때는 우리가 지금 이 가격대 퍼센트 K 가격대로 보면 지금 67.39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그다지 이제 보통 이제 80 이상에서 매도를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80까지 못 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한 번만 올라갔죠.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올라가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못 갔단 말이야. 그러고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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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80을 이렇게 돌파를 할 거냐? 그때는 매도를 하면 되겠지. 근데 이제 80을 돌파를 못하고 이렇게 밑으로 꺾일 가능성도 있어요. 꺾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하향 돌파하게 되면 하향 데드 크로스 나오게 되는데, stochastic 자체로 볼 때는 현재 매수 구간은 아닙니다. 보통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거든요. 20 아래쯤에서 매수를 해야 되죠. 여기서요. 여기서 사실 이제 stochastic 상으로는 매수 구간이 떴고, 지금은 조금 과열 국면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선 추격 매수는 곤란하다. 추세적으로 조금 밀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이 MACD를 한번 볼까요? 요거의 밑에 MACD 선이죠. 녹색 선이 지금 MACD 선이죠. MACD 선은 상당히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식적으로 MACD는 이제 영선을 돌파할 때가 매수 사인이 뜬 거죠. 그러니까 이 영선을 돌파하고 여기 신호선을 골든 크로스 일어난 때 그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기죠, 그죠? 여기, 그죠? 여기 딱 정확하게 이 부분 11,140원 요때가 이제 매수 사인이 사실 떴죠. MACD 선으로 보면. 그러면 지금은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추세적으로는 상당히 좋죠, 그죠? 이게 신호선을 거리낌이 없잖아요. 거리낌이 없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좋아 보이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이격도 자체가 좀 과열 구간입니다. 과열 구간이라서 뭐 내일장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이 뚫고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 제 생각에는요. 이렇게 밀릴 수가 있어요. 지금 밀릴 수가 있다. 예, 그렇게 일단은 보여지고요. 예, 한화오션도 그렇고 지금 개인 신용이 조금 많다라는 부분이 좀 찝찝한 부분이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